자, 그래서 심방은요, 혈액을 심장으로 받아들이는 곳이에요. 자, 그래서 심장에서 어디 있냐면 윗부분이에요. 심장을 상부, 하부로 나눠줬었을 때 심방은 심장의 상부예요. 상부, 윗부분. 자, 어디랑 연결돼 있냐면은 정맥하고 연결돼 있어요. 그러니까 정맥의 뜻 자체가 뭐냐면 심장으로 혈액이 들어오는 혈관이 바로 정맥이에요. 네. 심장으로 혈액이 들어오는 혈관은 정맥이라고 합니다. 그러면은 심장에서 나가는 혈액이 흐르는 곳은 뭐라고 불러주겠어요? 예, 동맥이라고 불러주게 돼요. 그 다음에 심실은요, 혈액을 심장에서 내보내는, 실제로 수축하는 곳이고요. 누구랑 연결, 연결되어 있냐면은, 예, 동맥이랑 연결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동맥은 심장에서 혈액이 나가는 혈관이에요. 예, 동맥은 심장에서 혈액이 나가는 혈관입니다. 예. 자, 그런데 중요한 게 여기는 실제로 심실에서 뭐가 일어나냐면은 심장에 강력한 수축이 일어나는 곳이 바로 심실에 해당이 돼요. 그래서 심방보다 더 두꺼워요. 그리고 탄성이 아주 강한 근육으로 이루어져 있어서 강하게 수축을 해서요, 혈액을 내보내기에 알맞는데, 그 중에서도 심실이 다시 좌심실, 우심실로 나눠져 있는데 좌심실 벽이 가장 두꺼워요. 좌심실이 가장 두껍습니다. 네.